자, 계속합시다. 4주차 두 번째 2교시입니다. 아까 경제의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쭉 알아봤고, 공유 경제까지 이제 알아봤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이제 미시 쪽에 들어가는데 소비자 이론입니다. 소비자. 아까 얘기했죠? 소비자와 생산자가 시장에 만나서 시장에서 어떤 거래 행위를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먼저 소비자 이론입니다. 자, 소비자라는 게 뭐예요? 수요자입니다. 수요자. 수요자. 수요자와 공급자가 어디서 만나요? 시장에서 만납니다. 시장에서 만나는데 시장에서 뭐에 의해서 움직이냐? 가격 메커니즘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자, 시장이라는 게 뭐냐 이죠. 수요자라는 게 소비자. 여러분들도 이제 수요자죠. 이게 이제 정부도 이제 수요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공급자라는 게 기업입니다. 수요자가 물건이 필요합니다. 옛날 왜 전통시장에 가면 그러잖아요. 사고자 하는 사람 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그리고 물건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공급자가 자기가 만든 제품을 시장에 가서 내놓는 거죠. 제공하는 거죠. 그러면은 수요자가 100개를 만들든, 100개가 필요하든, 아니야, 2개, 3개 이렇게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는 공급자는 그 많은 사람을 상대하기 위해서 100개, 200개. 그래서 여기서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장에서는 가격이 결정이 돼야 되겠죠. 근데 가격은 미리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걸 가격 메커니즘이라고 합니다. 어떤 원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가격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어느 정도 접점이 결정이 되면 이제 가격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연구한 게 옛날부터 아담 스미스라는 경제학자가 The Wealth of Nations, 이게 이제 국부론입니다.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건 책을 한번 읽어보셔도 돼요. 아니면 개략본만 읽어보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경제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이 학자가 설명을 했습니다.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게 경제라는 거는 일부러 누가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지 않아도 가만 내비둬도 수요와 공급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가격에 의해서 질서 있게 움직인다 라는 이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그래서 이게 이제 자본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이제 경제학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이후로 경제학의 주류를 이루어온 게 이제 Invisible Hand입니다. Hands라는 얘기고.
여기 이제 플로우하고 스톡 개념인데 요거는 그냥 참고로 해서 알아두세요. 플로우라는 게 유량이라는 건데, 유량. 어떤 기간 내에 흐름을 이제 얘기하는 플로우를 개념이, 플로우냐 스톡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스톡은 저량입니다. 전체 합계의 누계를 말하는 거죠. 이 유량이라는 거는 어떤 일정 시간에 그 움직이는 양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월간 뭐 얼마를 썼냐, 그런 이제 어떤 특정 기간 내에 흐름을 얘기하는 거고. 근데 이제 아파트 분양수, 연간 GDP 이렇게 되는 거고, 스톡 개념은 이제 국토 면적이 어떻게 되고 총 자본량이 이 회사의 자본량이 얼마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약간 차이가 있죠. 그런 차이는 여러분들께서 좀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합리적인 소비입니다. 소비, 이제 소비자 이론인데, 소비자들은 합리적인 방식에 의해서 소비를 한다는 전제 조건을 이제 하고 깔고 이제 이론을 이제 펼쳐나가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게 경제학의 원칙은 전부 다 이제 이런 원칙에 의해서 움직여져요. Others being equal이라는 앞에 subject to가 붙었죠. 다른 조건은 같다, 동일하다라는 조건 하에 subject to. 이거는 영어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토익 같은 데도 나오는데 요 말을 많이 써요, 경제학에서는. 그러니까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인데 이게 이제 다른 조건은 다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과 수량만 가지고 이제 소비자의 행동을 분석을 한 거예요. 자, 소비자의 행동은 어떻게 돼요? 소비자와 이제 생산자의 이제 행동을 이제 분석한 건데, 소비자의 행동을 수요 곡선, 수요자의 행동을 수요 곡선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수요 곡선. 음? 자, 가격이 높으면은 소비자가 안 사겠죠. 응? 그러니까 가격이 높으면 소비자들은 수량을 적게 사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다. 근데 가격이 싸져봐야 싸잖아? 그럼 너도 나도 살라고 그러죠? 수량이 이제 소비자는 이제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가격의 수요의 탄력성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탄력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기업은 어떻게 돼요? 가격이 높으면은, 가격이 좋으면은 많이 만들어내겠죠. 그죠? 돈을 더 많이 벌라고. 근데 가격이 별로 원가도 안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수량을 줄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의 공급 곡선은 이렇게 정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가격이 높을수록 공급도 올라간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서로 반대잖아요. 소비자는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고 공급자는 가격이 높으면 더 많이 만들고, 이게 서로 이제 생각하는 게 틀리잖아요. 그럼 어디서 그럼 가격이 적정한 가격이, 균형 가격이 결정이 되느냐? 그거는 요 곡선의 교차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균형 가격이랍니다. 여기서 가격이 결정이 되고 수량도 여기서 결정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게 실제 공급이 수요보다 요 P 이 가격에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적정 가격이 이제 50원인데 100원에 형성이 됐다. 근데 소비자는 이제 공급자는 이제 기업은 100원이니까 적정 가격이 50원인데 50원을 더 받잖아요. 그러니까 공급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 수요자는 안 사. 그러면 그만큼 공급이 남게 되는 거죠. 초과 공급이. 반대 현상은 초과 수요가 됩니다. 수요가 더 많이 남는 거죠. 그래서 이 원칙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여기 보면 이제 뭐 매점에서 요새 마스크 문제도 이런 걸로 다 설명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한참 길어지니까 요 곡선에 의해서 한번 가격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지금의 마스크 가격은 정부 가격이기 때문에 이 메커니즘하고는 상관이 없이 지금 결정이 됐죠. 그런 식으로 됐고, 그래서 여기 보면 others being equal, 조건이 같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런 거 개인의 선호에 따라서 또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이 수요 공급의 법칙에 적용을 안 받지만은 일반적인 경제 이론은 이렇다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 놓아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격이라는 이제 아까 가격이 결정이 됐잖아요. 이 가격은 재화 용역에서 가격인데 물건에서는 이제 이렇게 아까 가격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각 시장별로 시장에 이제 이거는 재화 시장이죠. 물건에 대한 시장인데 이제 노동력에 있어서는 노동시장에 있어서는 임금이라는 형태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죠? 노동의 공급자는 누구예요? 여러분들 같은 우리 근로자죠. 수요자는 누구예요? 기업이죠. 그러니까 기업은 임금을 적게 주고 싶어 하고 우리 노동자들은 근로자들은 더 많이 받고 싶게 하고 이게 똑같아요. 이게. 그러면 임금이 어디서 결정이 되냐? 적정한 수준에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분야별로 뭐 IT나 이제 컴퓨터 이런 데는 저기 기업이 많이 필요로 하니까 임금이 높은 거고요. 그죠? 근데 단순 노동 같은 경우는 공급자가 많은 게 노동자들은 많은데 기업은 별로 필요로 없다. 그러면 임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 원리고. 자, 자본이라는 거는 이건 돈을 말하는 거예요. 은행에서 돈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자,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 누구예요? 기업이죠. 공급자는 누구예요? 예금자입니다. 그러면 은행에서 돈을 필요하는 사람 많은데 돈이 예금하는 사람 별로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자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interest rate가 됩니다. 이자가 올라가는 거. 근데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을 팔고 사고 하는데 파는 사람이 많은데 사는 사람이 적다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주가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근데 서로 살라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외환도 마찬가지예요. 외환도 필요로 하는 사람, 파는 사람, 근데 해외 나가서 뭐 쓰는 사람이 많은데 외환을 저축하는 사람이 적다 그러면 환율이 뛰게 됩니다. 이건 환율은 이제 나중에 이제 배울 거예요. 거시경제에서. 그런 메커니즘, 가격의 메커니즘이 어디서나 작용한다는 거를 기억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소비자, 우리 소비자 이론에 대해서 이제 소비자 행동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배우고 있는데, 예, 소비자는 이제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고 그랬죠. 자, 여기 보면은 이 소비자의 행동에 대한 여러 가지 법칙이 있는데 요거 한 가지만 기억을 하면 돼요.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효용이라는 게 이건 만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밥을 한 그릇 먹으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아, 나는 포만감, 효용이 올라갑니다. 효용이 올라가는데 그걸 이제 경제학적으로 효용이 올라가는데 총효용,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효용이 올라가는데 보통은 한 그릇 먹는 거, 두 그릇 먹으면 원래 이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직선적으로. 한 그릇 먹으면 한 배 효용이 올라가고 두 그릇 먹으면 두 배 뛰고 세 그릇 먹으면 세 배 효용이 올라가야 되는데 실제는 그게 아니다 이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먹을수록 이 효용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배가 부르면은 만족도가 별로. 그래서 그거를 분석을 해보면 한계. 그러니까 한계라는 거는 증가하는 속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증가하는 속도는 이거를 이제 미분해서 만든 건데 증가하는 속도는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한계 효용 곡선은 이렇게 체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자, 우리 이제 여러분들 뭘 좋아해요? 과자 같은 거, 마카롱 같은 거 맛있잖아요. 근데 처음에 먹을 때는 참 배고플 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근데 4개, 5개 먹으면 점점 뭐 별로 만족도가 그만큼 먹은 만큼 늘어나지 않잖아요. 떨어지죠. 총 효용이. 그리고 증가하는 속도는 이렇게 뚝 떨어진다. 그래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그래서 한 가지만 계속 하면은 그거는 경제적으로 별로 <clears throat> 효용이 없다. 그래서 새로운 제품, 소비자 기호에 맞는 새로운 제품을 계속 개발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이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은 마슬로우라는 학자가 욕구의 5단계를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기본적인 생존 욕구, 생리적인 욕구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게 가장, 가장 기초적인 이제 먹고 자고 뭐 좋아하는 거 뭐 소비하고 이제 그런 이제 욕구입니다. 피지컬.
근데 그거보다 앞선 게 이제 양으로 이제 채우는 게 아니라 이제 안전이나 자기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욕구가 이제 그 윗단계로 생기게 되고, 그 윗단계는 또 사회적인 명예나 이런 욕구가 생기게 되고 또 존경을 받고, 이래서 결국 궁극적인 거는 인간의 욕구의 최고의 단계는 자아실현 욕구입니다. 자아실현, 이건 지난 시간인가 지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죠. 자아실현, 자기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내가 뭐가 될 건지. 그래서 제가 첫째 시간에 그 과제도 아마 미래 장래 희망하고 어떻게 할 거냐를 한번 써내라 그랬어요. 다양하게 많이 냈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어야지 이게 궁극적인 목표 내지는 욕구가 최고 단계라는 거를 마슬로라는 학자가 분석을 했습니다. 이게 보통 시험에도 많이 나와요. 객관식에도 많이 나오고. 자, 여기서 한 가지 고려해야 될 소비 개념을 얘기했는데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가끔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합리적인 소비와 윤리적인 소비 개념입니다. 합리적인 소비라는 거는 이제 뭐냐면은 나한테 주어진 조건을 여러 가지로 생각을 고려를 하고 해서 합리적으로 이치에 맞게끔 소비를 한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게 결국 뭐예요? 예산이 내가 가진 돈이나 내가 <clears throat> 필요로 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를 다 비교를 해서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어진 돈 안에서 하기 때문에 예산, 가계 부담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리고 욕구 또 이제 그 범위 안에서 내가 갖고 싶은 거 이런 거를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한다, 산다, 소비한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적정한 수준이다. 만족하는 상당히 합리적으로, 아, 나 참, 이 물건을 참 잘 샀어. 응? 여러 가지로. 응? 합리적인 소비를 이제 한다는 얘기죠. 거기에 비해서 윤리적인 소비라는 게 있어요. 윤리적인 소비라는 거는 뭐냐면은 아무리 합리적으로 샀다 하더라도 이게 윤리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 가면서 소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뭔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티셔츠를 참 멋진 이제 뭐 브랜드가 있는 상당히 좋은 이제 세타나 뭐 티셔츠를 샀어요. 근데 그거를 볼 때 그 원료가 환경을 이제 재배하는 과정에서 환경을 오염을 시켰다든지 또 염색하는 과정에서 또 환경을 파괴시켰다든지 이런 게 있는지를 봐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친환경적인 거를 선호하는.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도 일부 후진국에서 보면 인건비 싼 데 가면 인건비를 아끼려고 뭐 미성년자, 막 아주 어린애들 13살, 4살 이런 어린애들을 써가지고 노동 착취를 하는 그런 생산 과정을 겪지 않았는지 그것도 보고, 유통 단계도 뭐 밀수를 했다든지 아주 불합리한 불법적인 단계를 통했다든지 이런 거를 고려해서 윤리적인 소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요새 대두되고 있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스무스하게 합리적으로 소비를 하면서도 윤리적으로도 합당한 그런 소비를 해야 된다는 게 이제 우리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자, 지금 소비를 지금 배우고 있는데 소비자들의 소비 채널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옛날에는 전통적인 유통망입니다, 이게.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생산자가 이렇게 있어요. 공장에서 이제 물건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그 공장에서 전문 이제 유통 상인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뭐 컨테이너로 몇 컨테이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도매상한테 넘겨요. 어? 그럼 그 도매상은 또 자기 거래선이 있어요. 중간 도매상이 있고, 그러면 이제 전통 시장이 됐든 슈퍼마켓이 됐든 각 스토어에 이제 뿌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반 소비자들이 이제 구매를 하는 그런 식으로 유통망이 과거에는 형성이 됐어요. 이게 이제 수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 있는 공장에서 이제 뭐 신발을 만들었다든지 뭘 이제 옷을 만들었다든지 그러면은 그거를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먼저 이제 선적을 해요. 그러면 거기서 그 importer가 되겠죠. 산지 유통 importer가 미국으로 보내면은 미국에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수입업체가 또 각 주에, 미국에 59개의 주가 있잖아요. 주별로 해서 거기에 도매상이 있어요. Distributor라는데, distributor가 그쪽에 갖다 주면은 그러면 그 distributor가 또 그 안에 각 도시별로 뭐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거기에 있는 또 중간 도매상들한테 또 물건을 넘겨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각 스토어나 뭐 저기에다가 뭐 물건을 납품하면은 최종적으로 소비자들이 그 매장에 가서 사게 되는 거죠. 이게 과거의 형태의 유통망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또 바뀌었죠. 일부는 생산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소비자하고 직접 연결해주는 중간에, 뭐 요새 뭐 생활 생필품 요새 그 뭐야 홈플러스니 뭐 이마트니 이런 대형 골목 상권을 다 죽이고 있죠. 그런 데서 생산자한테 직접 물건을 띄어다가 소비자하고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죠? 이런 중간, 그러니까 단계를 팍 줄였죠. 근데 이제는 뭐예요? 앞으로는 온라인 유통망이 상당히 가속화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옴니 채널이라는데 이 중간, 예를 들어서 이제 하이마트나 홈플러스나 이마트 이거조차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생산자와 소비자를 바로 연결합니다. 그게 뭐냐? 온라인상에. 그죠? 모바일, 요새 스마트폰으로 요새 물건도 많이 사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고 또 SNS 상에 여러 가지 쇼핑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인터넷 쇼핑이 있고, 또 이제 홈쇼핑 이런 게 있고, 그래서 이런 게하고 유통망의 혁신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보시고 이쪽 부분에 눈여겨서 잘 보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쪽 분야에서 이제 마케팅도 여기를 타겟으로 해야 된다. 이게 나중에 기업 경영에 있어서 다시 한번 배울 겁니다. 자, 이게 중국에서도 보면은 이제 뭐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이게 기존에 중국이 상당히 온라인 시장이 완전히 그 기존에 거기는 사실은 도로도 그렇게 물류가 발달이 안 됐는데, 그리고 이제 유통망이 이제 이렇게 저 시골에까지도 이렇게 백화점이나 이런 게 많이 확산되고 그러진 않았는데, 그동안에 온라인 쇼핑이 엄청나게 지금 확산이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중국의 소비 시장은 그 온라인 시장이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다는 현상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식품까지도 우리나라는 뭐 이미 요새 배달의 민족 뭐 이런 것처럼 우리도 저기 전부 다 스마트폰으로 주문하고 그러잖아요. 결제까지. 중국도 그런 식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런 이제 사실은 온라인 비즈니스의 생명은 택배 서비스입니다. 상품 배송. 그래서 이것도 중국의 알리바바라는 데가 있잖아요. 알리바바가 크게 지금 히트를 쳤는데, 알리바바하고 징동 쌍디엔이라는 이제 두 개 양대 온라인 업체가 거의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데 그게 거의 뭐 저 서부 구석구석 시골까지 다 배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택배 서비스 산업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의사 처방이 필요 없는 일반적인 기본적인 의약품까지도 온라인으로 지금 확대되고 있고 중국이 그런 이제 커다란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자상거래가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 시골 도시까지 그리고 또 뭐 노인들까지도 요새 모바일로 이용해서 물건을 사고 그 다음에 요새는 뭐 드론으로 저 물건 배송하는 것까지도 뭐 시도적으로 시도를 지금 하고 있고 무인 상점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온라인화 되고 있기 때문에 소비 시장이 빠른 속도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주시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인데요. 플랫폼이라는 게 여러분들 플랫폼 들어보셨죠? 플랫폼이라는 게 이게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런 지금 이제 대세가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졸업하고 회사를 가든지 아니 나중에 창업을 하더라도 이 플랫폼 비즈니스 쪽에 눈여겨봐서 뭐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게 뭔지 한번 잘 보셔야 돼요. 그죠? 과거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전통적인 value chain입니다. 공급 체인이 자재를 구입해갖고 저 기업에서 생산을 해갖고 판매하고 이렇게 그런 과정을 이제 차례차례 이렇게 겪었는데 지금은 이 플랫폼 안에서 모든 거래가 자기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이거는 각 단계별로 전문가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 안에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이쪽 그룹하고 요 아래 그룹하고 양쪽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요새는 이제 막 서로 막 교체를 해서 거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 플랫폼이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역에 가봤죠? 서울역 같은 데 가면은 그 플랫폼에 가면은 플랫폼이 뭐 1번, 2번, 3번, 4번, 7번, 8번 쫙 있잖아요. 근데 그 플랫폼마다 뭐 서울역에서 뭐 1번 플랫폼은 부산 가는 거, 2번 플랫폼은 저 광주 가는 거, 3번 플랫폼은 뭐 저기 뭐 강릉 가는 거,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 소비자들은 이제 탑승객들은 알아서 자기가 다 따라가는 거예요. 누가 안내해줘서 뭐 거기까지 하고 태워주고 이게 아니고 이 장, 그러니까 플랫폼만 만들어주면 그 안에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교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플랫폼 운영자는 별로 힘들 필요 없죠. 각자 경제 주체들이, 아까 했잖아요. 경제 주체들이 이 안에서 다 알아서 거래도 이루어지고 대금 결제도 이루어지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플랫폼 비즈니스는 앞으로 상당히 유명하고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겁니다. 자, 우리 MICE 쪽도 사실은 플랫폼이에요. MICE 산업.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기 MICE의 뭐의 약자인지는 알죠? Meeting, Incentive, 관광, Convention, and Exhibition and Events인데, 자, 이게 이 MICE라는 이 플랫폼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이 안에 보면 수요자가 있잖아요. 공급자가 있잖아요. 수요자는 누구예요? 네? 전시회 같으면은 관람객들, 예를 들어서 지스타 같으면 우리 지스타 와서 관람하는 사람도 있고, 응? 프로듀스는 누구예요? 이거는 뭐 PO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전시회 부스 참가하는 사람. 이 안에서 우리는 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급자와 수요자가 알아서 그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한다. 이게 미래에 상당히 유망한 플랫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보면은 이 생태, 이걸 생태계라 그래요. 생태계, 비즈니스 생태계. 그 안에 보면 이제 자, MICE 이런 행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어? 사람들이 오면은 호텔이 필요하고, 그 사람들이 와서 쇼핑도 해야 되고 관광도 해야 되고 또 먹고 자고, 또 이제 조리도, 이 전문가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시회를 한다든지 이벤트를 하면은 근데 컨텐츠를 개발해요. 또 연출이 필요하고 영상이 필요한 거고, 또 외국 사람들이 오면 통역이 필요한 거고, 그죠? 그리고 전시품 통관해야죠. 물류 배상해야죠. 배송해야죠. 그다음에 장치, 부스 장치 디자인해야죠. 전시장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전문가들이 또 있어야 돼요. 그리고 PCO, PO가 있어요. 또 정부에서 또 도와줘야 되고, 또 바이어가 물건 사러도 오고. 이게 이 플랫폼 안에서 다 이루어진다. MICE 플랫폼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전공이, 지금 우리 해운대 캠퍼스는 이 MICE 관련 학과들이 많잖아요. 응? 호텔 경영도 있고, 우리 뭐 전시 컨벤션도 있고, 뭐 이 항공도 있고, 응? 이게 물류는 이제 저쪽에 있지. 근데 이게 이제 관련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YGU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잘 파악을 해야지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4주차 했는데 시간이 너무 제약이 돼 가지고 좀 딱딱한 감이 있어요. 근데 뭐 상당히 아쉽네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 주 과제는 제가 이게 지금 뭐 학교 방침에 의해서 매주 과제를 내주게 돼 있어요. 또 안 낼 수도 없고 그래서 이번 주 과제는 공유경제에 대해서 개념 정의 이거를 하고 또 이 공유경제의 순기능과 역기능 한번 설명을 하고 본인의 견해는 어떤지. 이게 이제 지금 사례가 그 아까 그 비디오 좀 보라 그랬죠? 세 번째 비디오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거가 찬성을 하는 부류가 있고 반대하는 부류가 있어요. 그래서 논란이 상당히 많아요. 타다라는 자동차 그것도 지난번에 무산됐죠. 그래서 주장하는 그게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잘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이제 견해가 다 다른데 그걸 한번 쭉 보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생각하는 거를 뭐 간단하게 해서 정리를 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